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안녕하십니까. 직소테리 주인장 직소입니다. 오늘은 일루미나티 대 푸틴의 전쟁 마지막 편입니다. 나중에 추가할 내용이 있다면 따로 하겠습니다만 다른 주제들도 다뤄야 해서 이 정도에서 일단 끝내려고 합니다. 한국을 포함한 전세계의 뉴스를 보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에 대해서 엄청난 규탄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저 또한 러시아의 침략 행위에 대해서 비판을 합니다. 그러나 이번 시리즈를 보셨다면 아시다시피 이번 전쟁은 러시아가 옛 소련으로 부활하기 위한 전쟁이 아닌 글로벌 세력과 푸틴 간의 전쟁에 의해 우크라이나가 희생된 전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방에서 보도하는 현재의 전쟁 상황도 실제와는 다른 조작된 영상이나 사진들이 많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영상입니다. 독일 매체 디더블유 뉴스에서는 현지 상황을 보도하는 과정에서 러시아군들이 우크라이나를 침략하기 전에 승리의 춤을 췄다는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러시아군들이 민간인을 학살하게 된 나머지 너무 즐거워 춤을 췄다고 선전하고 싶었던 의도인 것 같은데 사실 이 영상은 가짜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으로 우즈베키스탄의 오월 구일 혁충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타슈켄트 지하철에서 벌어진 축하 퍼포먼스였습니다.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월 이십사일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의 매체에서 우크라이나 사태가 났다고 보고하면서 수많은 러시아 전투기가 날아다니는 영상을 봤을 겁니다. 그러나 이 영상도 가짜였습니다. 본 장면은 이천이십 년 오월 사일 모스크바에서 있었던 퍼레이드 리허설을 찍은 장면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우크라이나 전쟁 삼 일차가 되었을 때 우크라이나 상공에 러시아 비행기가 안 보이는 이유에 대해 한국의 많은 유튜브 채널에서 우크라이나군이 스팅어 지대공 미사일로 반격해서 러시아 공군이 제공권 장악에 실패했다는 식으로 영상을 올렸는데 사실이 아닌 것 같습니다. 초반에 러시아는 필요한 타격만 폭격을 하고 빠졌기 때문에 더 이상의 공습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지금은 무, 무차별적인 폭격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영상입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의 주요 시설에 핵폭발에 버금가는 공격을 가했다는 영상입니다. 그러나 이 영상도 가짜임이 판명되었습니다. 원래 영상은 이천십오 년 팔월 십이일 중국 천진 딘하이 신구의 항구에서 컨테이너 든 화학물질이 폭발하여 발생한 사고를 촬영한 영상이었습니다. 양쪽의 영상을 보면 화염의 모양도 똑같을 뿐만 아니라 폭발이 난 후 사람들이 도망치면서 영어로 말하는 내용까지 똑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영상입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민가를 폭격하는 장면이라고 해서 틱톡에 올라왔던 영상을 독일의 디더블유 뉴스에서 인용한 장면인데 이 또한 가짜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에서 보셔도 알 수 있듯이 우크라이나 전쟁은 겨울인 이월인데 영상 속에 푸른 나무가 있다는 게 벌써 이상하지 않습니까? 원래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러시아의 크라스노야르스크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 영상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 우크라이나의 민간인 아파트에 미사일이 날라와서 공격하는 영상인데 이 부분도 약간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첫째, 뜬금없는 공격입니다. 공격을 목표로 했다면 여러 발의 공격이 있었어야 하는데 단발의 공격으로 끝났습니다. 둘째, 이 영상은 내부에서 씨씨티비에 의해 촬영된 영상도 있었습니다. 근데 집에 씨씨티비를 두는 가정이 몇 가정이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나라에 자기 집안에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사람이 있나요? 보통 입구에 설치하지 않나요? 이 부분도 의심이 가기는 하지만 더 이상의 증거가 없어 더 이상의 언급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가자지구 폭발을 우크라이나 공습으로 트위터를 한다거나 미국 방송 씨엔엔이 이천십오 년 우크라이나에서 있었던 폭발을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것으로 보도를 한다거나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 기도로 극복하고자 눈 위에서 기도한다고 보도한 장면도 실은 이천십구 년 크림반도 사태에 대한 기도 사진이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것은 명백한 사실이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러시아가 비난을 받는 것은 마땅할 텐데 왜 서방 언론은 무리해서까지 이런 영상이나 사진을 이용한 프로파간다를 하려 했던 것일까요? 모든 전쟁에는 명분이 필요합니다. 명분이 없는 전쟁을 하게 되면 승리를 해도 국제적으로 큰 비난을 받을 뿐만 아니라 전쟁에 지게 될 확률도 매우 높아집니다. 대표적인 예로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이후 미국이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를 침공했을 때 미국은 국제적으로 엄청난 비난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미국 내에서도 여론이 안 좋아져 공화당이 선거에 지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소련의 아프가니스탄 침공도 명분 없는 전쟁을 지속하다 결국 소련이 붕괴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남의 나라를 침략할 때는 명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 전쟁을 수행하는 군인들에게까지 영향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진행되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 러시아가 일방적으로 전 세계로부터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푸틴은 무엇을 명분으로 전쟁을 일으킨 걸까요? 이에 대한 힌트가 바로 전쟁 직후 푸틴이 매스컴에 뿌렸던 연설에 힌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Ведущие страны НАТО для достижения своих собственных целей во всем поддерживают на Украине крайних националистов и неонацистов, которые, в свою очередь, никогда не простят крымчанам и севастопольцам их свободный выбор воссоединения с Россией. Они, конечно же, полезут и в Крым, причем так же, как и на Донбасс, с войной. С тем, чтобы убивать, как убивали беззащитных людей каратели из банд украинских националистов, пособников Гитлера во время Великой Отечественной войны.
푸틴은 이번 전쟁의 명분 중 하나로 우크라이나 민족주의자들과 나치주의자들이 이 차 세계대전 때 우크라이나를 유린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다시 민족주의자들과 나치주의자들이 서방 세력의 지지하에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 돈바스 지역에서 인종학살을 하여 이를 저지하고자 전쟁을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침략자의 입장에 있는 나라이고 우크라이나 현 대통령인 젤렌스키는 유대인으로 할아버지가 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에 의해 탄압을 당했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푸틴의 이러한 주장은 고려할 가치도 없는 침략자의 궤변으로 인식이 되어 묻혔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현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서로 상대방 주민을 학살하고 있다고 주장을 하며 자신들이 민간인을 죽였다고 보도하는 것은 상대방의 악의적인 가짜뉴스라고 서로 비방하는데 제가 자료를 조사해본 결과 양측 다 민간인을 죽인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에스비에스와 마리우폴 부시장의 인터뷰에서 부시장이 언급한 러시아군에 의한 민간인 살해에 대한 증언이 나오는데 이는 맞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우크라이나군에 의한 러시아 주민 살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전쟁이라는 특수 상황과 양 민족 간에 얽히고 설킨 오랜 민족적 감정으로 인해 전쟁 중 민간인이 피해를 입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전쟁이 발생하게 되면 민간인들의 피해도 늘 일어나는 일입니다. 따라서 저는 다른 부분을 검색해봤습니다. 바로 우크라이나에 나치주의자들이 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러시아군이 마리우폴에 있는 한 병원을 폭격해서 임산부와 아이들이 죽었다고 비난을 받자 주 영국 러시아 대사관은 트위터를 통해 병원이 네오나치 부대로 불리는 우크라이나 군대와 극단주의자들이 사용하고 있었다라는 메시지를 올렸으나 트위터에 의해 가짜뉴스로 간주되어 삭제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나치주의가 있다는 말은 가짜뉴스라고 말했는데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우크라이나에는 나치주의자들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유튜브에 업로드된 와이티엔 뉴스 영상을 보면 한 우크라이나 병사가 러시아 전체 부대를 알피지로 제압하고 무용담을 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막 처리가 된 부분을 보면 우크라이나 국가방위군 소속 아조프 대원이라는 자막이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누구일까요? 이천십사 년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점령하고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인 돈바스도 우크라이나에서 벗어나 러시아에 편입을 시도하던 당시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서 결성된 극우 성향의 민병대였습니다. 이들의 시작은 민병대로 시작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에 의해 이 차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생하자 현재는 우크라이나군 소속으로 편입되어 싸우고 있습니다. 문제는 아조프 부대의 성격입니다. 아조프 부대에는 네오나치주의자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조프 민병대의 지도자들은 자신들과 나치는 관련이 없다고 했으나 이천십오 년 삼월 아조프 민병대 대변인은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신나치주의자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시인했습니다. 하지만 신나치주의자들의 비율은 그보다 훨씬 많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왜냐하면 아조프 민병대의 상징을 보면 나치 에스에스 부대의 문장과 같기 때문입니다. 아조프 부대의 나치 문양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들의 손인사는 나치군들의 손인사와 같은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나치의 하겐크로이츠기를 함께 내거는 경우도 많아 나치주의자들이 결코 소수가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들이 거리를 행진하거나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독려하는 연설을 할 때의 모습을 보면 히틀러의 대중연설 장면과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가 발생하기 이전부터 서방 세계에서는 아조프 부대의 나치적 성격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뉴스나 기사가 많았습니다. 푸틴이 크림반도를 점령하고 난 후 민스크 협정이라는 것이 체결됩니다. 이 협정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도네츠크 인민공화국, 루간스크 인민공화국이 유럽 안보협력기구의 중재 아래 우크라이나 남동부 지역에서 서로 간에 군사적으로 충돌하지 않을 것을 약속하는 휴전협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조프 민병대와 돈바스 민병대는 이 협정을 어기고 지속적으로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에 러시아를 지지하는 민간인들에게 테러를 가해 주민 학살을 해서 국제적으로 지탄받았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는 이들 단체에 대한 일체의 자금과 무기 지원을 끊었었습니다. 심지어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에 의해 가장 박해를 많이 받았던 유대인들조차 아조프 민병대를 포함한 많은 우크라이나의 극우 무장단체의 문제점에 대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전쟁을 계기로 이들에 대한 비판은 완전히 사라졌으며 그러한 말을 하는 사람들은 러시아의 침략을 옹호하는 전쟁광으로 비춰져 모두 숨을 죽이고 눈치만 보고 있을 뿐입니다. 최근 한국에서도 보도되었던 용감한 우크라이나 시민에 대한 미담 뉴스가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이것 또한 프로파간다용으로 제작된 가짜 뉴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엠비씨 뉴스에서 일흔 살 먹은 할머니가 자신의 조국 우크라이나를 지키기 위해 총 쏘는 연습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때 무기 다루는 법을 가르쳐주는 군인이 일반 우크라이나 군이 아닌 아조프 민병대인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틱톡이나 트위터, 유튜브에도 우크라이나의 젊은 남자들이 애인이나 가족과 이별하여 전쟁터로 나가는 슬픈 장면을 찍은 장면들이나 사진들이 돌고 있는데 이러한 모든 사진들도 아조프 민병대 혹은 돈바스 민병대에 의해 만들어진 프로파간다용 사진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푸틴이 말했던 나치주의자들을 제거하기 위해 침략했다는 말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러시아 침략을 정당화하는 것은 아니니 오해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조프 민병대는 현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묘한 연결점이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의 본래 직업은 코미디언으로 우크라이나 민영방송국인 오딘 플러스 오딘에서 제작한 드라마 국민의 일꾼에 출연하여 큰 인기를 얻은 것이 계기가 되어 대통령이 된 사람입니다. 민영방송 오딘 플러스 오딘의 소유자는 이호르 콜로모이스키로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의 이중국적을 소유한 유대인으로 우크라이나에서 두 번째로 부유한 올리가르히입니다. 콜로모이스키는 방송국 외에도 여러 사업을 두루 하고 있는데 나치즘 논란이 있는 아조프대대, 아이다르대대, 드니프로 일 대대, 드니프로 이 대대, 돈바스 대대를 창설할 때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이 때문에 콜로모이스키는 러시아 정부로부터 민간인 살해를 조작한 혐의로 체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조프대대와 젤렌스키의 직장 상사가 같은 인물이었다니 놀랍지 않습니까?
젤렌스키가 선거운동을 하던 당시 민영방송인 오딘 플러스 오딘은 젤렌스키를 전폭적으로 지원해줬으며 그가 당선되자 우크라이나의 많은 극우 민병대는 젤렌스키의 행정부의 정부군에 소속되어 대러시아 항전을 하고 있는 것은 우연의 일치일까요? 러시아가 침공했던 당시 젤렌스키 대통령은 키이우에서 도망가지 않고 끝까지 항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지속적으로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모습을 키이우를 배경으로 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끝에는 인사말로 슬라바 우크라인이라는 말로 방송을 마치는데 대략 우크라이나의 영광을 정도의 의미입니다. 이 슬로건은 친러 성향의 빅토르 야누코비치를 탄핵해서 쫓아낸 마이단 혁명의 슬로건이었습니다. 푸틴은 전쟁을 선포한 연설문에서 이 마이단 혁명을 네오나치들에 의한 불법적인 정권 탈환이라고 비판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마이단 혁명을 주도한 세력은 우익 섹터라는 조직으로 네오나치주의자들입니다. 이들은 우크라이나에서 반러시아 시위를 할 때에 다른 우익단체들과 공조해서 함께 활동했습니다. 따라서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은 네오나치와 구소련 케이지비 대통령 간의 현대판 제이 차 세계대전인 셈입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민족주의자들을 배후에서 조종하고 있는 세력이 바로 조지 소로스를 비롯한 글로벌리스트라는 것은 어렵지 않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에 출간된 케난 케이블에 있는 A Wake-Up Call for Ukraine's Civil Society를 보아도 미 정부와 글로벌리스트들이 우크라이나를 러시아의 영향권에서 분리해 친서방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다는 내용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번 사태를 바라보면서 너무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말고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전쟁은 우크라이나가 선이고 러시아가 악인 전쟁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우크라이나가 악이고 러시아가 선인 전쟁도 아닌 세계 정부 수립을 눈앞에 두고 세계 질서를 결정하기 위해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리스트들과 러시아, 중국 간의 어쩌면 마지막 싸움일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